예, 여러분들께서 주식 장이 시작이 되면은 이제 어떤 부분들 체크하시면 좋은지 제가 그걸 한번 체크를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많은 것들을 다 체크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뭐 뉴스부터 해서 이런 거 다 챙기기 어렵다라고 하면요. 여러분들이 장이 딱 시작되면은 어떤 증시 캘린더라고 있어요. 예, 오늘 어떤 일들이 있는지 증시 캘린더 한번 봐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여기 증시 캘린더 여기 보시면은 예, 옆으로 넘겨서 이렇게 보시면 증시 캘린더에서 뭐 상장할 종목 이런 종목들이 나와요. 예. 며칠 전에 위너스가 상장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LK캠이 신규 상장을 했었고요. 오늘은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은 없고요. 예, 뭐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가 혹시 보유한 종목들이 있는지 그런 부분으로 해서 리스크가 있는지 그런 부분들 증시 캘린더 우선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시간의 단일가, 전날에 어떤 종목들이 올랐는지 어떤 게 이슈가 됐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전날 보니까 갤럭시아 SM이 올랐고 핑거가 올랐고 이런 게 올랐다라는 걸 보면은 아, 전날에 STO 관련해서 이게 이제 STO 관련이거든요. STO 관련해서 종목들이 상승을 했었구나. 그러면 STO 관련해서 어떤 뉴스라든가 소식이 있진 않았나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 그 상승률 말고 하락률로 보게 되면은 어떤 종목들이 좋아서 악재가 있어서 빠졌지 이런 것들을 이런 종목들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면 일단은 주의를 해야 되겠죠. 조심할 필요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고 이거를 뭐 일일이 하나씩 다 클릭하면서 이거 무슨 악재가 있는지 다 보시면야 여러분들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기에는 너무 시간적으로랑 뭐든지 버거울 수 있으니까 그냥 내가 일단 보유한 종목들 위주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상승률 어떤 종목들 뭐 지금 핑거, 갤럭시 SM, 뭐 K옥션 이런 STO 관련해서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뭐 거래량이 시간 외, 여기 보면 외라고 써 있어요. 외. 시간 외에 터졌던 거래량이거든요. 그 부분들 체크하시면 되고요. 시간의 예상 체결로 보시면 안 나와요. 이거는 그때 전날 시간 외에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건 나오지 않고요. 시간의 등락률 순위로 보셔야지 다음 날에도 확인을 가능합니다. 예상은 말 그대로 그냥 예상이고요. 예, 이건 등락률 이게 확정이 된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늘 어떤 종목들이 움직일 예상인가 그거를 이제 8시 40분 이후부터 나오는데 40분 이후가 되면 이런 것들을 보면 돼요. 유니온, 지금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뭐 희토류라든가 아니면은 뭐 갈륨, 뭐 다양한 광물 관련해서 그런 엮는 종목들이니까 그 부분 체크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예, 여기 뭐 허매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걸 다 믿지는 말고 일단 예상만 하고 한번 차트도 클릭을 해보면서 어떤 창을 형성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시간에 거래량이 어땠는지, 매수 대기가 어떤지 뭐 이런 것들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 원익홀딩스 최근에 뭐 로봇 관련해서 뭐 이슈인가 뭔가가 있었어요. 원익그룹이 걸로 해서 오르는 거고, 그리고 갤럭시 SM도 일단 예상 등락은 일단 강하다. 초반은 강하기 때문에 이거는 어디까지는 예상해요. 이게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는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 티플렉스도 역시 유니온하고 같이 희토류라든가 광물 관련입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유니온이 불렀더니 7,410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유니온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와, 수익을 챙겨야 되겠다 하고서 여기서 매도를 눌러요. 와, 7,410원에 팔았다 라고 생각하는데 5,700원에 매도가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장이 시작이 되지 않았고 예상이기 때문에 예상이 아닌 그 가격으로 5,700원에 매도가 되니까 이 부분 예상은 그냥 예상일 뿐 그 가격에 체결되는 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안내 드리니까요. 그 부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장 전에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여러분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잘 활용해 보세요.